오늘 말씀 조금 특이하지요. 20절부터 마지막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 갑자기 고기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고기를 어떻게 먹으냐, 마음대로 먹어라, 뭐 이런 얘기하고, 그리고 나서는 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는 갑자기 또 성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가나안 사람들의 제사 방식, 가증한 것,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들을 이제 따로따로 읽을 수도 있겠지만 이 말씀은 이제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계속 읽어야 되는 게 맞겠죠. 어제 우리가 보았던 말씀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장소를 일원화해라. 중앙에 놓고 한 곳에서 예배드리고 한 곳에서 제사를 드리도록 하는 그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 한 곳에서 예배드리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상은 광야 40년 동안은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일종의 함께 이동하는 일종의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텐트를 피면 자연스럽게 중간에 <clears throat> 성소, 그러니까 성막을 중심으로 이 지파들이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흩어져서 거기에다가 자기들의 처소를 이제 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굳이 이렇게 되지 않아도 됐었고, 그리고 그때는 굳이 이렇게 제사를 한 곳에서 드리라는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자체가 이미 충족되었기 때문인데, 이제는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고, 가나안에 들어가면은 그곳을 차지해야 되고, 그곳을 차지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이 뿔뿔이 흩어지게 된단 말입니다. 이 뿔뿔이 흩어지게 된다는 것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활 방식하고는 좀 다른 방식이 그들에게 이어지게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그곳에 있는 문화들, 특별히 이방의 종교, 이방의 우상문화하고 싸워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좀 중요한 원칙들을 말씀하신 거죠. 다른 것은 다 차치하고라도 예배만큼은 한 곳에서 드려라. 예배를 한 곳에서 드린다는 것은 사실 예배 장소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큰 문제가 없겠으나 예배 장소로부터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고민이 되는 문제겠죠. 그리고 그들의 그 고민은 실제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위에 단지파 같은 경우는 단지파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예루살렘까지 내려오려면은 아무리 뭐 빨라도 빠른 걸음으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한번 쳐봅시다. 일주일 넘게 걸리죠. 열흘 되겠어요. 그러면 열흘 왔다가 보통 예배를 한 7일에서 8일을 드린단 말입니다. 왜냐면은 그 1년에 3번이죠. 그러면은 뭐 17일, 그리고 돌아가는 거 또 열흘, 그러면 한 달이 훅 날아갑니다. 이거를 1년에 몇 번 해요? 3번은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생계하고 <laughs> 연결이 돼요. 그래서 씨를 이렇게 딱 뿌리고, 자라는 거 보고 갔다가 오면은 얘네들이 한 뭐 이 정도 자라있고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 맡기지 않고 가면은 이건 불가능한 거거든요. 물론 뭐 다른 가족들이 남아있기도 했겠지만, 가장의 입장에서는 이건 좀 굉장히 골치가 아픈 고민의 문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명령하신 이유는 1번, 그렇게 맡겨놓고 와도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의미도 있고, 두 번째 2번, 그렇게 손해보는 것보다 제사, 예배를 한 곳에서 드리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다른 현상들이 그들에게 더 큰 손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제사를 함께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 되는 민족을 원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정통성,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었던 그 중심, 그걸 이제 지켜나가게 원하셨다는 것이 이게 사실 이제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것에 계속해서 이어져서 읽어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육식은 어떻게 할 거냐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소, 양, 뭐 염소, 뭐 비둘기는 뭐 안 먹으니까요. 비둘기 드시는 나라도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뭐 이런 것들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하나님 앞에 드리려면은 흠없는 양, 흠없는 소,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 됩니다. 맞죠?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드릴 때 어떤 경우는 온전히 다 태워드립니다. 그죠? 나머지 가진 부분은 이제 제사장이 이제 갖게 되죠. 이제 그거 말고 화목제라는 것이 있었는데, 화목제의 경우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의 그 풍성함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제사를 드리고 나서 제물을 함께 먹습니다. 기한이 딱 정해져 있고 그 기한 내에 장소에서 같이 먹는, 이제 그게 있는데, 그 외에 일상생활 하다 보면은 양고기 먹고 싶죠. 물론 뭐 옛날은 지금보다 고기가 많지 않았죠. 아직도 저는 기억합니다. 그 군대에서 한 동네에 제가 일종의 파견이 됐습니다. 왜 파견이 됐냐면 제가 군대에서 안 해본 게 없는데 제가 수요일 날도 우리 교회 물 얼어서 뚫었거든요. 해빙기 가지고 뚫었는데 이런 거 잘하는 이유가 군대에서 다 배웠습니다. <laughs> 보일러 그 기술을 그 보일러 업자한테 직접 가갖고 일주일 동안 배웠어요. 그거 배우라고 그래갖고 배워서 근데 그 동네 갔는데 갑자기 막 시끌벅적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했더니 돼지를 잡더만요. 예, 처음 봤습니다. 돼지 잡아서 바로 거기 막 큰 데다 끓이고 막 그리고 바로 거기서 그 돼지 고기 구워주고 그 동네 잔치 처음 봤죠. 옛날에 아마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거 뭐 양 한 마리 잡아서 혼자 다 먹습니까? 아니죠. 나눠 먹고 그랬겠죠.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근데 이 문제는 옛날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냐면은 광야에서는 어차피 이 제물을 죽이는 그곳에 가서 처리해달라고 그러면은 알아서 처리를 해주시고 그 고기를 갖고 오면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성소까지 혹은 뭐 성전까지 거리가 굉장히 상당히 멀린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양을 먹고 싶어. 내가 그 소고기를 먹고 싶어요. 우리 어머니 생신이셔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그 예전 같았던 생각을 해보면 소 한 마리 끌고 어머니 생신상 차려드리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거기서 죽여서 그 고기를 다 분해를 해서 다시 들고 오면 이건 뭐 숙성이 너무 오래되죠. <laughs> 그리고 오고 가고 그거 뭐 한 달 까먹고 그게 되겠어요? 이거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새로운 방법을 주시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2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입니다. 시작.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아까 그런 거는 이제 너희 그 사는 장소에서 먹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아예 이제 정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먹으라는 것에 하나님께서 그런데 내가 한 가지 단서는 있어. 이거는 좀 기억을 해 라고 하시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3절에 보니까 피는 먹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피는 먹지 말면은 25절에 보니까 너희에게 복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은 고기를 마음대로 이제 너희들이 잡아서 주체적으로 나눠서 먹든지 이렇게 할 수 있어. 나한테 바치는 제물과 제사가 아니고서는 그것은 언제든지 가능해 라고 얘기하고 나서 왜 피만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실까?
이 말씀과 연관된 말씀이 레위기 17장에 나오는데, 이 17장 10절 그 부분을 보면은 피 먹는 사람을 아예 너희의 회중에서 끊어버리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막말로 한번 해보면 선지 좋아하시는 분 있죠? 예, 그 선지를 먹다가 걸리면 끌려가서 동네 어귀에서 돌을 맞아서 죽습니다. <laughs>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이 시스템이. 그래서 하필이면은 왜 하나님께서는 피를 먹지 말라고 하는가? 피에 고 영양소가 다 있다고 누가 그러시더만요. 그 이유가 뭘까 했었을 때 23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피는 그 뭐라고 나옵니까? 생명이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좀 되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피가 생명이다. 그러면은 살은 생명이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피도 생명이고 살도 생명. 예, 그죠? 그러면은 단백질은 생명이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그렇죠? 애매하죠? 왜 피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중요시 여길까? 피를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우리 이제 인간의 구조를 보면 됩니다. 여러분 이게 고대에서 이제 전쟁에 나아가고 그러면은 이제 칼 들고 막 싸우고 막 창 들고 싸우고 막 해요. 근데 사실은요, 무기를 가지고 싸운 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다 자기 집에서 이렇게 일구던 쟁기 들고 나가고 낫 들고 나가고 이러고 싸웠어요. 사실 무기가 정착화된 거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싸웁니다. 이제 이렇게 막 싸우다가 이렇게 피가 나죠. 근데 우리가 요즘에 그게 총으로 바뀐 거죠. 우리가 착각하는 게 총 맞아 죽는 줄 압니다. 그죠? 칼 맞아 죽는 줄 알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칼 맞아 총 맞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총 맞고 칼 맞아도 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사느냐? 주요 장기, 심장 이런 데만 훼손이 안 되면 얼마든지 요즘에 살릴 수가 있어요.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피가 과다로 출혈이 돼버리면 죽습니다. 우리 인체에는 한 성인이 70kg 기준으로 보면 70kg에 한 5리터 정도의 혈액이 흐릅니다. 근데 그 5리터에서 한 2리터 정도가 흘러버리면 그냥 죽습니다. 우리가 인류가 그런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고대에서 사람들이 이 당시 사람들을 딱 보면은 죽음 이러면 피 흘린다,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피를 많이 안 흘려야 산다. 그럼 피는 생명과 연결돼 있다. 이런 고리들이, 연결고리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피는 곧 생명. 여기에 대한 이해를 거부할 사람들은 별로 없었을 것이다. 그렇다면은 생명인 피를 너희가 소중히 다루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것은 이에요.
하나님께 생명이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모든 생명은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고기를 먹는 이 생명조차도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인정해드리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드리는 그 개념이 있어요. 두 번째는 이런 건데, 그래서 그런 건지 모든 피는 뭐와 관련이 있냐면 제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사를 드릴 때 피를 뿌린다던가 피를 하나님 그 한 곳에 쏟아낸다던가 뭐 이러한 이 성결의식과 깊이 관련이 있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제사의 방법조차도 그렇게 됐는데, 제물을 끌고 가갖고는 제사장 앞에서 이렇게 안수를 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린 양이다 그러면 안수를 딱 하면서 야, 네가 내 대신 죽는 거야 하고 내 죄를 너에게 전가하노라 이렇게 딱 하면 제사장이 그걸 이제 끌고 와서 죽이는 겁니다. 그러면 피가 철철철 나죠. 죽이는 염소와 죽이는 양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듭니까? 야, 내가 죄 때문에 저렇게 죽어야 되는데, 그래서 속죄의 개념이 바로 피의 개념하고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제사와 관련되기 때문에 이 피는 오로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속죄, 이것과 연관시켜서 국한할 것을, 제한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실제적으로 이러한 피를 귀중히 여기는 것만 잘 지킨다면 너희들이 식사용으로 만드는, 식용으로 만드는 육고기는 그런 식으로 가까운 곳에서 해결해도 문제가 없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이야기를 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가증스러운 가나안 북속 속에 이 제사 방식을 갑자기 하나님께서 뚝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는 그들의 모습을 아예 닮지도 말고 행하지도 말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이 어떤 모습까지 보였는지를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이제 그게 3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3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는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잔인하죠. 예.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사람의 목숨까지 인신공양. 그리고 뭐 아프리카나 이런데 여러분 그 뭐 이렇게 그 사람 이제 그 뭐 일종의 자기가 섬기는 신에게 제사하는 그런 장면을 혹시 보셨습니까? 뭐 내셔널 지오그래픽 이런 데 보면 이제 가끔씩 그런 거 나오는데 그렇게 피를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칩니다. 예. 예. 그리고 막 피를 받아 먹어요. 철철철 탁 해서. 우리나라도 그런 분들 있죠. 사냥하시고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썩 보기 좋진 않아요. 예. 그런데 심지어는 그 비가 안 오면 어떻게 했느냐? 비를 내게 하기 위해서 사람의 목숨을 이제 담보로 이제 제사를 지내죠. 맨 처음에는 이제 데리고 온 포로들을 죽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자기의 가장 귀중한 자녀를 이제 갖다 불태워버리죠. 이러한 어마어마한 일들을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사는 이 가나안, 거기서 했던 거죠. 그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이. 그러한 모습들과 그런 잔인한 행위들과 그러한 반인륜적인 행위들을 너희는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명을 다룰 때 소중히 여길 뿐만 아니라 간혹 혹여라도 그러한 이 가나안 족속의 모습을 본받아서 너희가 거기서 멸절되는 일이 없도록 삼가고 삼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제 일종의 이 제사에 대한 이야기를 덧붙여서 말씀하시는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말씀은 어떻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까? 먼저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의 십자가하고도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맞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죄를 위해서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럽니까? 모든 피와 모든 물을 쏟으시니라. 그러니까 대속의 의미하고 사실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깊이 관련이 있어서 오늘 이 생명은 피다라는 말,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 속했다는 이 말은 그렇게도 이제 학자들이 많이 읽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목마름을 우리는 우리를 대속하시는 그 은혜라고 해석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게 되는 것이고, 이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지킬 건 지키자. 네. 지킬 건 지키자.
공부를 하다 보면 저는 이제 생각하는 공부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딱딱 끊어지는 공부를 별로 안 좋아해요. 무슨 소리냐면 예전에 이제 보면 자 1번 뭐 이렇게 해갖고 받아 쓰세요 막 이런 받아 쓰고 뭐 이런 공부들이 있었습니다. 성경 공부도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래갖고 막 외우게 하고 또 막 그거 답달기 바쁘고 그 다음에 거기 또 성경 말씀 써오라고 이런 거 엄청 많이 했습니다. 이제 그거의 장점은 이제 주입식 교육이잖아요. 주입식 교육이 사실 제일 빨라요. 그리고 머리에 기억이 제일 많이 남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유를 모르고 머릿속에 박히면 세뇌는 되는데 나중에 확신이 안 서는 순간이 분명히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본질에 대한 얘기하고 이게 왜 이런지에 대한 얘기하고 좀 합리적인 사고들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많이 얘기하면서 성경 공부를 시켜요. 근데 간혹 보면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하나님께서 왜 피를 못 먹게 하시냐 뭐 이런 얘기라든가 또 하나님께서 왜 돼지고기를 못 먹게 하셨냐 뭐 이런 얘기들, 뭐 지금 우린 크게 상관이 없지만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본질적인 얘기를 이렇게 막 해줍니다. 그러면 꼭 그때마다 질문하시는 분이 있어요. 목사님, 그게 어디까지는 되고 어디까지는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경계를 확실하게 그을 수 있는 거는 거드리죠. 그래서 뭐 아주 대표적인 문제가 술이죠, 술. 예. 술, 담배. 자, 성경에 담배 피지 말라는 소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그것도 어디서 막 이렇게 갖다 이거 있지 않냐 그러는데요. 성경에는 담배가 없었습니다. 담배는 그 인디안들이 피던 거고 그게 넘어오려면 한참 후에요. <laughs> 그래서 담배 피지 말라는 소리가 없어요. 성경에 술 먹지 말라는 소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독주를 먹지 말라는 소리는 있는데 술 먹지 말라는 소리는 없습니다. 그죠? 네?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경계를 물어보죠. 목사님, 그럼 오늘날 뭐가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뭐는 되고 뭐가 안 됩니까? 뭐 맥주는 됩니까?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막 물어보고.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막 예전 같았으면 이제 쫙 이렇게 술의 역사를 이렇게 딱 <laughs> 읊으면서 우리나라가 왜 금주 금연이 된지, 이건 이제 선교사님들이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얘기하고 뭐 물산장려운동, 뭐 그다음에 뭐 예, 우리나라 뭐 그런 거 국채보상운동 막 그런 얘기 막 해드리죠. 근데 그거 말고 우린 경계에 관심이 많아요. 항상 어디까지 가면 돼요? 어디서부터는 안 됩니까? 근데 하나님은 항상 중심에 관심이 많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며칠까지 뭐 피를 다 쏟아내고 며칠부터는 먹을 수 있습니까? <laughs> 이런 데 이제 관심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성경상에는 어떠냐면은 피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의 거를 인정하라는 거기 그 중심에 관심이었습니다. 신앙은 중심으로 하는 거지 경계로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지킬 건 지키는 게 신앙이에요. 왜냐하면 지키는 걸 지킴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그것이 복된 삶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허용하신 그 자유 속에 우리가 정말 꼭 지켜야 될 하나님이 원하신 본질과 진실이 뭐고 중심이 뭔지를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다. 그게 허물어졌다면 좀 다시 되찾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오늘의 묵상이 아닐까. 주님 안에서 그런 은혜, 그런 하나님에 대한 중심을 회복하시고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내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